지에스칼텍스배 프로기전 우승자가 드디어 확정됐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 목진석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네, 십오 년 만에 우승이죠. 네, 우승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기분이 어떠세요? 아, 네, 너무 감정을 추스리지 못하고 계신데 그래도 한 말씀.
음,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. 작년에 <clears throat> 많이 부진해서 제 자신에 대한 믿음이 좀, 네, 좀 의심이 생겼을 때도 있었는데, 네, 이 기전에서 우승할 수 있어서 아, 기쁘고 기분이 말로 표현이 안 되네요.
보니까 얼마나 열심히 준비하셨는지 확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첫날은 승리하지 못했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우승까지 했거든요. 예상하셨나요?
음, 결승에 올랐을 때부터 좀 승패에는 좀 연연하지 않고, 네, 좋은 바둑을 두자고 마음을 먹었고요. 또 편안하게 아, 대국에 임했던 게 좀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고, 대국을 준비하면서 사실 좀 마음이 진정이 안 됐었는데 다행히도 대국 전에는 좀, 네, 편안한 마음으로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